안녕하세요. 부산에서 공부하는 신수연이라고 합니다. 작년 오월에 부산에 내려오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 공부방에 와서 선생님과 도반님들의 모습을 마주했을 때 제가 무슨 생각을 했던 건지 그냥 평범한 일상생활이구나 하는 걸 느꼈고, 식사도 맨 뒤에서 하시고 조금 더 권위적이지 않으셨던 선생님의 모습이 저에게는 인상적이었습니다. 어, 그렇게 지금 일 년 넘게 지내면서 크게 느낀 것 중 하나는 공부는 직접 현장에서 참여해야 한다는 것인데요. 저의 경우는 칠 년 정도 틈만 나면 유튜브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부산에서 알게 된 것은 차원이 달랐습니다. 생각을 뛰어넘는 공부라는 것은 공부방에 직접 참여하면서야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뜻이 있는 분들께서는 직접 참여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 소감으로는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꾸준히 법회가 열려 길을 잃지 않고 갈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고 좋습니다. 어, 예전에는 자존심이 중요했고 인생에서의 성취를 생각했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려고 애썼는데 지금은 조금 여유가 생겼는지 냅두는 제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직장에서 마음이 힘들 때는 왜냐고 묻고도 싶고 도망가고도 싶고 한데 딱 믿고 지금 여기에 몸을 풀어버리면 어느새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그 위기를 넘기고 있는 상황이 펼쳐져서 저는 이게 실제구나 하는 걸 다시금 느낍니다. 어, 그래서 공부를 믿고 생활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. 삶과 공부는 하나라는 것이 제가 알게 된 것이에요. 저는 제 삶에서 이런 공부 모임이 있다는 것을 처음 알았을 때 정말 놀랍고 너무 반가웠는데 지금도 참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람이 모이는 곳이고 사연과 입장이 다르고 생각도 달라서 각각의 마음은 다 헤아릴 수가 없지만 하나뿐인 우리 마음은 알 수 있으니까 그걸로써 서로 의지하고 부디 오래오래 도반님들 많은 분들이 십 년, 이십 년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